네, 안녕하십니까. 가족베이스볼 박은호준입니다. 오늘은 내야죠. 네, 내야로 제가 분류해놓은 천이십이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흔히 말하는 올라운드 글러브에 제일 가깝긴 합니다. 지금 우리들이 말하고 있는 올라운드 글러브가 어, 요 정도 느낌의 글러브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어, 크기는 십이 인치로 제가 내야로 분류를 하긴 했지만 실제로 유소년, 이 어린 친구들이 오더 글러브를 할 때 외야에다가도 이 패턴을 적용해서 제가 몇 번 만들어 드렸었어요. 그러니까 십이 인치 외야를 쓰시는 거죠. 네, 손이 작다 보니까 너무 큰 외야 글러브를 쓰면 아무래도 이 힘이 끝까지 전달이 되지도 않고 좀 이렇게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서 십이 인치 정도를 제가 추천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만들어서 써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패턴입니다. 근데 내야로 사실 만들어진 패턴이긴 해요. 내야로 쓰는 것도 전혀 문제 없는데 만약에 하나하나 하나하나로 길들여서 쓴다고 하시면 어, 요런 느낌으로 하나하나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이일일로 썼을 때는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아마 쓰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 글러브는 제가 올라운드 느낌으로는 길들이지 않을 거고, 저는 항상 이 글러브 천이십이 패턴이 이일일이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일일로 길을 드릴 거고, 웹은 그냥 살려서 약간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한번 길들이기 해보겠습니다. 네, 지금 길들이기까지 완료된 모습이고요. 천이십이, 이일일의 검지를 이렇게 걸쳐서 빼는 스타일로 좀 길들여 봤는데, 어, 물론 손가락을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일일에 약간 마타 쪽에다 검지를 놓고 쓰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길들여 봤고요. 포구면은 좀 넓게 길들이기 해드렸고 이일일로 쓰실 수 있게끔 작업해드렸습니다. 웹은 좀 건들지 않는 스타일로 이렇게 길들여 드렸어요. 뭐 내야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외야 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외야를 가끔 나가시는 내야수분이 이렇게 쓰시면 어, 좀 편하게 쓰실 수 있지 않으실까 생각이 드네요. 볼집 깊이도 오, 깊습니다. 되게 깊어요. <laughs> 그래서 서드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고, 뭐 세간에서도 충분히 쓸 수 있을 것 같고, 숏에서도 충분히 안정적으로 잡은 후에 송구를 해도 괜찮다고 하시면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내야가 주지만 외야, 외야도 가끔 나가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길들인 거 보여드리면 포구면이 넓고 깊어요. 딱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형태의 글러브죠. 항상 길들이기 할 때 어떻게 해드릴까요? 하면은 포구면 넓고 볼집은 깊이, 예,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데 <laughs> 그러한 말이 어울리는 패턴인 것 같습니다. 바운드볼도 한번 잡아볼게요.
이렇게 천이십이 패턴 길들이기 해봤는데, 어, 물론 내야 글러브로 제가 분류를 해놓긴 했지만 음, 외야로 써도 괜찮을 만한 그런 패턴인 것 같아요. 약간 롤링스의 이백 패턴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 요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올라운드 글러브 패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천이십이 패턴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렸고요. 다음에는 저희 나가서 펑고나 캐치볼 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